오늘 찾은 학교는 천안시 쌍용동에 위치한 월봉초등학교. 현재 천이백사십삼 명이 재학 중인 학교로 월봉산 자락 아래에 위치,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사 차선 도로로 인해 위험 요소들이 많은 비안정 구역입니다. 지금 저희가 찾아온 이곳은요, 천안 쌍용동에 위치한 월봉초등학교 앞인데요. 월봉초등학교에 관련된 일을 잘 아시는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어떤 분입니까?
네. 네, 충남 녹색 어머니 연합회 천안 서북 지회장을 맡고 계신 김미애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야, 회장님!
이야.
안녕하세요.
회장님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
네, 저희 천안 서북지회 관내 안에 서른네 개 학교가 있고 그중에 스무 개 학교가 저희 서북지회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등록된 학교들을 찾아다니면서 아침에 등굣길 캠페인을 통해서 통학로가 잘 되어 있는지 위험하지는 않는지 안전점검을 하여 시청과 경찰서, 교육청에 저희가 의뢰를 하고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 회장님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월봉초등학교 스쿨존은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월봉초등학교에는 정문으로 아침에 선생님께서 돌아가시면서 잘 담당을 서셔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인솔되고 있기는 합니다.
음. 어? 안전하게 되고 있다고 하지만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막 차들이 몰려오니까 이걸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더라고.
아, 그렇죠.
예, 근데도 선생님이 잘 인솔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직까지는 큰 사고 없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장님 말씀하시지만 오늘 저희하고 현장을 딱 이렇게 점검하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까? 월봉초등학교 스쿨존은 잘 지켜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요. 월봉초등학교 정도면 정말 서북지회 안에서 괜찮은 곳입니다.
괜찮은 것이죠. 참, 잘 모르신다 아직까지. 회장님이 일만 하셨나 보다.
아니요, 잘 지켜질 것 같아요, 저도.
아, 그렇습니까?
제발.
양쪽에서 잘 지켜준다고 하는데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한 시거든요. 저학년들이 이제 하교를 합니다.
네.
과연 삼십 킬로미터를 지킬지, 그리고 불법 주정차는 있을지 지금부터 바로 현장으로 가보시죠. 자, 이제 하교가 시작됐습니다.
네.
저학년들이 한 명, 두 명씩 나오고 있거든요. 야, 그래도 차들이 바글바글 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아직까지 차들이 아직까지 많이 있질 않고 불정, 불법 주정차 하신 차들은 없어요, 아직. 그래서 차들 막 들어오기 시작하죠?
네. 오, 위험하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도 막 나오고 있고, 여기가 그래도 지난주보다 좋은 점은 학부모 차량들이 학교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음. 네, 저번에는 이게 도로 변해서 위험, 위험하게 이렇게 대기하시는
음.
음.
모습이 좀 불안불안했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그래도 학부모 차량들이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고 또 주차를 도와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아마 불법 주정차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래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지켜보죠 뭐.
네.
보시면 학교 주변에 불법 주정차한 차들은 없습니다. 다행히. 예. 근데 이렇게 학교에 어, 학생들을 태우러 온 학원 차량들이나 네, 스쿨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네. 저렇게 길가에 정차를 하시게 되면 그 일반적으로 지나가는 차량들이 저 차를 이제 추월해서 가거나 비켜서 가기 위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중앙선을 침범하거나 하는 경우가 생겨서 네, 그런 게 지금 좀 위험해 보이네요.
음. 네. 그럴 수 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학교의 월봉초등학교의 문제점을 지금 제가 현장을 보니까요. 신호등에 신호등이 없습니다.
네, 횡단보도에 신호등이 없네요.
아.
횡단보도에 횡, 신호등이 없으니까 아이들이 그냥 막 지나다니는 거예요. 저 봐요.
어.
지금 막 뛰어갑니다.
네, 뛰어갑니다. 네.
막 뛰어가. 옆에 보지도 않고. 저 아, 아, 조그만 아이들 봐요. 뛰어가잖아요. 인솔하는 어떤 선생님이 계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 아침 시간대에는 도우미 선생님분들이나 지킴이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교 시간대 와보니까 지금 지키시는 분도 없고 건너는 아이들이 좀 뛰어다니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거는 한 번 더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어, 좀 위험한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오, 위험했어. 지금 보셨죠?
네.
이 신호등이 없다 보니까 차들이 먼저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저학년들입니다.
네.
네, 이,
이 고학년이면 그나마 사고를 할 수 있어. 건너갈까 말까. 근데 저학년들은 키도 작고 하기 때문에 지나갈 때 그냥 지나가 버려요.
네. 그 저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네.
어.
순간 판단력이 약간 적기 때문에 차가 급정거를 해서 서면 자기도 몸이 굳어버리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순간적으로 뭐 피하거나 이렇게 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게 돼서 큰 사고로 이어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음. 지금 차가 딱 오는데 아이도 놀라고
네.
네.
운전하시는 분도 놀라고 지금 놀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 회장님 아까 전까지만 해도 웃는 얼굴과 아, 월봉초등학교 제가 선택한 학교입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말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하굣길도 캠페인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하굣길도 좀 신경을 더,
네.
진짜 강하게 드네요.
아유,
그래도 최근에 지어진 그 스쿨존이나 학교 주변에는 이렇게 고원식 횡단보도가 설치되어 있어서 그게 방지턱과 횡단보도를 겸용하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어쨌든 차량이 그 횡단보도 가까이에 갔을 때는 속도를 줄일 수밖에 없는 그런 효과를 또 주고 있습니다.
음.
나쁜 점을 지적하려고 보니까 잡을 게 몇 개 없어.
음, 네네.
생각보다 잘 돼 있어서.
정문 쪽에 있어서 지금 이렇게 마음을 조금 놓으실 수도 있는데요.
음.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문 쪽은 사실 많이 법규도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저쪽 월봉산 쪽에 있는 측면 도로로 가시면 도로 폭이 좀 넓어지고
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쪽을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요.
여기가 이제 사 차선 도로죠.
네.
네.
네, 이쪽으로 가면 정문으로 가는 이 차선 도로고, 이 도로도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야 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현재 왼, 오른쪽에 보이는 도로도 다 포함해서 어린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여기를, 여기를 지나는 차량들은 모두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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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와서 보니까 이거는 뭐 빨간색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빨간 부분이 없어요.
네, 이쪽은 보시다시피 차량이 좀 과속을 해서 그런 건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그런 건지 빨간색이 많이 벗겨져 있는 모습이에요.
어. 음. 빨간색도 벗겨졌지만 도로가 움푹 파였어요. 또
네.
네.
패였어요. 이렇게 푹 꺼졌다고 해야 되나? 근데 빨리 도로를 어떻게 수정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월봉초등학교에는 그나마 다행인 게 이렇게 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꽤 높은 이런 펜스가 그 어린이 보호구역 전체에 지금 쳐져
네. 음.
네.
있거든요. 그래서 무단횡단 같은 경우를 막는 좀 좋은 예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정말 다른 학교는 거의 플라스틱으로, 그러니까 일회용으로 방치를 해놓은 학교도 있는데 여기는 정말 안전하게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근데 반대쪽에 약간 부러져 있는 게 있어서 저거는 저희가 시에서, 시청에서 할 수 있도록 건의를 한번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어, 학교를 거닐다 보니까 느낌이 하나가 있는 게 건너갈 신호등이 없다.
음. 네.
네.
너무 길다. 한 번 만약에 잘못 걸어오면 계속 걸어야 되는구나. 최소한 오백 미터 이상 넘을 갈 것 같거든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 저희가 느끼는 것보다 더 멀 것 같아요.
네. 더 멀죠.
네, 그렇죠.
네.
예. 저 빨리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보시면 횡단보도와 횡단보도 사이가 너무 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시민들이 어떻게 힘을 합쳤나 봐. 이거 한번 보세요. 주변에 이걸 누가 갑자기 뜯어놨어. 여기 뚫렸어.
우와.
사실 요 부분쯤에 사실 횡단보도가 하나 있으면 참 좋거든요.
왜, 어,
네, 맞습니다.
지금 왜냐면 아파트가 있어요.
네.
아파트에 있는 사람들이 학교로 갈 때, 우리 학생들이 이쪽으로 갈 때 여기로 가면 편하거든.
네.
제 생각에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임의적으로 이걸 뽑았어, 여기를.
음.
그래서 여기로 몰래 넘어가나 봐, 저로.
이거는 거의 이쪽으로 건너라고 안내하는 펜스
그런 느낌이죠.
네, 맞아요.
느낌이에요. 네. 이거는 한번, 네.
그리고 여기가 뚫리면 이쪽으로 학교로 가는 뒷길이 있어요, 이렇게.
네, 후문이.
마치 이렇게 안내하듯이 되어 있네요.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 신호등이 생겨야 됩니다.
음.
횡단보도를 만들어 주든가 아니면 여기를 막든가.
그래.
네.
나중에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보면 보통 스쿨존은 삼십 킬로미터잖아요.
네.
여긴 또 잘못 적어놨네. 사십 킬로미터 적어놨네, 저.
저 표시는 그 저 구간부터 어린이 보호구역이 해제된다는 그런 표시인데요.
네.
지금 어, 여기에 서져 있는 나무들이 너무 우거지다 보니까 글씨가 다 가려지고 사십 킬로미터만 남아서
우거져서. 네. 저는 딴 거는 하나도 안 보이고 사십 킬로미터만 보입니다.
네.
네, 마치 여기를 지나가는 차량들은 아, 여기는 사십 킬로미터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법하네요.
어. 어.
네, 저런 나무를 쳐주세요라는 것도 저희가 민원을 넣으면 해결되는 부분이니까 저희가 예, 시청에다 민원을 넣겠습니다.
아, 우리 회장님 잘 모셔왔네. <laughs> 뭐 궁금한 거 저 잘못된 거 얘기만 하면 여기서 바로 딱 시행해 주시네.
잘 됐네요.
아니, 저거는 바로 저희가 건의를 하면 한 일주일 아니면 해결을 해주시니까 저것도 빨리 오늘 중으로 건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왜냐면 이제 여름이 다가옵니다.
네, 여름이면 더
네.
더 우거질 거예요.
우거질 텐데.